안녕하십니까? 데이터 및 팩트에 기반하여 분석하는 팩트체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글로벌 시장에서 주요 업체 전기차 판매량 및 미국 시장, 유럽 시장, 중국 시장, 각 시장별 배터리 업체별 점유율 변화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업체별 비이브이 전년 동기 대비 판매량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테슬라는 육 퍼센트 증가, BYD는 삼 퍼센트 증가, 폭스바겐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감소, 비엠더블유는 십 퍼센트 증가, 현대차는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감소, 기아차는 이십 퍼센트 증가, 벤츠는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 감소, GM은 육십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비이브이 판매량만 분석해봐도 테슬라와 BYD 두 개 업체가 글로벌 전기차 시장을 주도하고 있으며 폭스바겐, 현대차, 벤츠는 전년 동기 대비 역성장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연도별 배터리 업체 점유율 변화를 분석해보면 이천이십사 년 팔월 누계 씨에이티엘은 삼십칠 점 일 퍼센트 점유, BYD는 십육 점 사 퍼센트 점유, 엘지이에스는 십이 점 일 퍼센트 점유, Panasonic은 사 점 사 퍼센트 점유, 에스케이온은 사 점 팔 퍼센트 점유, 삼성 에스디아이는 사 점 이 퍼센트 점유, 씨에이엘비는 사 점 팔 퍼센트 점유, 고션은 이 점 이 퍼센트 점유하고 있으며 전체적인 트렌드는 씨에이티엘은 소폭 점유율 상승, BYD는 가장 점유율 상승이 높고 엘지이에스는 점유율 하락, Panasonic은 점유율 하락이 가장 가파르고 에스케이온 및 삼성 에스디아이는 점유율이 소폭 하락, 씨에이엘비는 점유율이 소폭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서 팔월까지 월별 배터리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미국 시장에서는 Panasonic은 정체 흐름을 보이고 있고 씨에이티엘은 유월까지 소폭 상승하다 칠월부터 하락, 엘지이에스는 미국 시장에서 월별 배터리 판매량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삼성 에스디아이는 정체 흐름을 보이고 있고 에스케이온은 배터리 판매량이 소폭 증가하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에서는 엘지이에스 배터리 판매량이 하락하여 씨에이티엘에게 판매량 일 위 자리를 내어준 것이 아쉬우며 삼성 SDI 배터리 판매량은 소폭 하락, 에스케이온은 소폭 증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에서는 씨에이티엘과 BYD 두 개 업체로 배터리 시장은 재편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현재 엘지엔솔의 상황을 분석해보면 미국 시장에서 배터리 판매량이 매월 증가하고 있는 것은 긍정적인 요소이나 유럽 시장에서 판매량 감소로 미국 시장에서의 호재와 유럽 시장에서의 악재가 혼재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유럽 시장에서 엘지엔솔이 선전해줘야 K배터리 value chain에게는 주가 상승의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현재 K배터리의 주가 상승 여부는 미국 시장의 전기차 판매량 현황이 중요하므로 팩트체크가 미국 시장 전기차 판매량에 대해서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미국 시장 전기차 모델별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일 위는 테슬라 모델 Y 팔만 육천팔백일 대, 이 위는 테슬라 모델 쓰리 오만 팔천사백이십삼 대, 삼 위는 테슬라 사이버트럭 일만 육천육백구십이 대, 사 위는 포드 머스탱 마키 일만 삼천삼백구십이 대, 오 위는 혼다 프로오그 일만 이천육백사십사 대, 육 위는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일만 천오백구십 대, 칠 위는 GM 이쿼녹스 구천칠백칠십이 대, 팔 위는 GM 블레이즈 칠천구백구십팔 대, 구 위는 리비안 알원에스 칠천이백사십오 대, 십 위는 GM 리릭 칠천이백이십사 대, 십일 위는 포드 에프 일오공 칠천백육십이 대, 십이 위는 기아 이브이나인 육천이백구십구 대, 십삼 위는 비엠더블유 아이포 육천육십삼 대, 십사 위는 닛산 아리아 오천오백오십이 대, 십오 위는 기아 이브이식스 오천사십사 대를 판매하였으며 판매량 순위 일 위에서 삼 위까지 테슬라의 모델이고 K배터리가 탑재된 전기차 모델들의 판매량이 급증하길 바라봅니다. 이천이십사 년 분기별 미국 시장에서 전기차 판매량 점유율을 분석해보면 테슬라는 일 분기에 오십일 점 일 퍼센트 점유, 이 분기에 사십구 점 칠 퍼센트 점유, 삼 분기에 사십팔 점 이 퍼센트 점유로 점유율은 소폭 하락하고 있으나 여전히 압도적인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으며 지엠은 일 분기에 육 점 일 퍼센트 점유, 이 분기에 육 점 육 퍼센트 점유, 삼 분기에 구 점 이 퍼센트 점유로 점유율이 상승하고 있으며 현대기아는 일 분기에 팔 점 오 퍼센트 점유, 이 분기에 십일 점 이 퍼센트 점유, 삼 분기에 팔 점 오 퍼센트 점유로 이 분기 대비로는 하락하였고 포드는 일 분기에 칠 점 오 퍼센트 점유, 이 분기에 칠 점 이 퍼센트 점유, 삼 분기에 육 점 팔 퍼센트 점유로 소폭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혼다는 일 분기 및 이 분기에 존재감이 없었는데 삼 분기에 사 점 사 퍼센트 점유로 급증하였으며 혼다의 신규 전기차 프로오그 판매량 급증의 영향으로 분석되며 엘지엔솔의 얼티엄 셀이 탑재되어 판매되고 있어 혼다의 판매량 급증은 엘지엔솔에게는 긍정적인 요소로 보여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지엠의 분기별 전기차 판매량 흐름을 분석해보면 삼 분기에 삼만 이천구십오 대를 판매하여 전년 동기 대비 육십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올해 판매량 목표 이십만 대를 꼭 달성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지엠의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전기차 판매량 확대 전략은 이쿼녹스 이브이 및 블레이저 이브이의 저렴한 트림을 추가하였으며 사 분기에 지엠의 판매량이 급증하는지 팩트체크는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엘지엔솔이 최근 발표한 배터리 공급 계약 내용을 언급해보면 르노와 삼십구 기가 공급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시작, 벤츠의 오십 점 오 기가 공급 계약은 이천이십팔 년 일월부터 시작, 포드의 백구 기가 공급 계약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되는 공시를 발표하였으며 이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한 내용들로 분석되며 엘지엔솔에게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를 양산 시작하여 테슬라에 얼마나 공급할지가 더욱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엘지엔솔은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에서 승부를 봐야 하며 전사적으로 집중해야 할 것으로 팩트체크는 분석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주요 업체들의 실적 발표 일정에 대해서 언급해보면 삼성 에스디아이는 시월 삼십일, 에스케이오는 십일월 사일, 에코프로비엠은 십일월 일일, 엘앤에프는 시월 삼십일일, 코스모신소재는 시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오일 예정, 포스코퓨처엠은 시월 삼십일, 엘지화학은 시월 이십팔일, 에스케이아이티는 십일월 사일, 더블유씨피는 십일월 십오일, 에스케이씨는 십일월 둘째 주 예정, 롯데에너지머티리얼은 십일월 첫째 주 예정, 엔캠는 미정, 동화기업은 십일월 십사일, 천보는 미정, 나노신소재는 십일월 첫째 주 예정, 대주전자재료는 십일월 십일일 또는 십오일 예정, 제이오는 십일월 십오일, 성일하이텍은 십일월 십오일이고 한국 기준 테슬라는 시월 이십사일, BYD는 시월 삼십일, 씨에이티엘은 시월 이십일일, Panasonic은 시월 삼십일일, 리튬 업체인 알버말은 십일월 일일, 에스큐엠은 십일월 이십일, 강펑리튬은 시월 삼십일, 텐치리튬은 시월 이십팔일. 팩트체크가 실적 발표 내용들을 정리하여 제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에 업데이트할 예정이오니 구독자님들께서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